박수를 받으며 전직 KTX 승무원들이 재판정을 나옵니다. 모두 눈이 빨갛게 충혈돼 있습니다.
판결 났는데 우리 이겼어. 우리 철도공사 직원 맞고.
남편한테, 엄마한테 기쁜 소식들을 전하기에 바쁩니다.
하루라도 빨리 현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5살, 26살, 말 그대로 꽃다운 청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5년 동안 겪은 세상은 참 가혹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로 사는 일을 혹독하게 배워야 했습니다. 이들이 겪은 5년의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판결 이후 KTX 승무원들 몇몇이 소박한 회식 자리를 가졌습니다. 동고동락했던 철도노조 본부장이 사는 축하 저녁입니다. 예전에 앳된 모습이 많이 사라졌나요? 이분들도 이제 대부분 30대입니다.
한참 시간이 흘러서 뭐 KTX 뭐 몇십, 그러니까 개통 몇십 주년을 맞아 이제 일기 승무원들 이제 선배님들 모신다면은 후배들의 꽃다발 받고 이러면서 되게 뭐 그런 걸 생각하면서 좀 되게 진짜 열심히 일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2004년 고속철도 KTX는 화려한 개통식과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승무원들도 지상의 스튜어디스라고 불리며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쟁률이 100대 1도 넘었답니다. 대부분 사회 초년생, 일기 승무원이라는 자부심이 터질 것 같은 나날들이었습니다.
예, 일하기도 전에 시승. 저희가 먼저 타고서는 여기서 이제 안에서 KTX 이런 것이다. 저희가 배울 때, 연수 받을 때, 그때 목포에 처음 딱 내려서 잠깐 이 사진만 찍고 다시 또 타가지고 바로 또 서울로 올라오고 그랬어요.
떡이나 이런 것도 하나씩 이렇게 주시면서 먹고 가라고 입에 막 쑤셔 넣어주시면서 아가씨 고생한다고 이런 분들 보면 뭐 힘든 것도 있지만 되게 이런 거에서 되게 보람을 느끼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자부심은 2년이 채 가지 못했습니다. 정규직화 약속을 철도공사는 지키지 않았고 승무원들은 유니폼 대신 익숙하지 않은 머리띠를 난생 처음 둘렀습니다. 그리고 길거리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선전전, 그리고 거리 행진 같은 낯선 생활이 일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철도공사를 점거했습니다.
국회도 점거했습니다. 집회, 시위, 농성, 몸싸움, 체포, 연행, 달갑지 않은 단어들이 일기장을 가득 메워갔습니다. 데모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리던 엄마들도 결국 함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내 딸들이라서 그런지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복귀를 했다고 그래.
날마다 눈물이었습니다.
한 60명 정도. 사장한테 회사로 전화하고.
엄마가 경찰한테 밀려 넘어지고 욕설을 듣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냥 세상을 향해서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억울했어요. 진짜로 억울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들을 아주 좋은 시선으로 봐준 사람들이 아주 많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반면에 쟤네들 왜 저래? 배부른 소리 한다. 이런 생각들을 다 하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멈춘다고 한다면 그들이 옳은 얘기를 했다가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옳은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하지만 이들에게는 눈물보다 웃음이 더 익숙했습니다. 공중화장실에서 머리를 감는 노숙 생활도 친구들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동지는 어느새 자매가 되고 상처는 친구들이 있어서 곪지 않았습니다.
단식했을 때 목에다 걸고 있었던 거거든요. 여기 뒤에 딱 보면은 그때 먹고 싶었던 거 쫙 적어놨어요.
아, 진짜요?
끝나자마자 돼가지고.
뭐 먹고 싶고 뭐 먹고 싶고 이건 어디 가서 먹어야 되고.
세상에, 내가 이름도 모르.
하지만 2년 반 세월이 지나고 400명 가까운 동료들 가운데 34명만이 남았습니다. 최후의 고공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세상은 그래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러고 내려가면 이제 진짜 끝인 거예요. 더 이상 뭔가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좀 허탈했던 거고.
그래 한번 누가 얘기나 해보자 이런 식으로 더 악착같이 저는 했었던 거고, 또 나간 친구들은 아 정말 아닌가 보다 하고 나갔었고, 근데 그때 정말 많이 울면서 마음을 다시 다잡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끝내 이겼습니다. 하지만 이 싸움은 KTX 승무원 자신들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기륭은 저희보다 100일 먼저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판결이 나서 그날 전화를 드렸어요. 제가 부회장님께. 네, 전화를 드려서 아, 저희 이렇게 해서 근데 그 이겼다는 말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계신데.
기륭전자 비정규직의 농성은 햇수로 6년, 오늘로 1850일째입니다. 목숨을 건 3개월 단식과 고공 농성까지 했지만 아직 달라진 게 없습니다.
얼마 전 KTX 여승무원 지부 노동자들이 근로자 지위하기 소송에서 철도공사 직원이 맞다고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도 우리 기륭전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법으로 어떤 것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법원에서 불법 파견 판결까지 받아냈지만 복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상적인 해고와 차별에 시달리는 파견 비정규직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들의 꿈이지만 아직 갈 길은 너무 멉니다. 현대자동차 공장에도 정규직과 사내 하청을 통한 비정규직이 뒤섞여 있습니다. 왼쪽 바퀴는 정규직이, 오른쪽은 비정규직이 조립하고 대우는 절반만 받는다는 것이 비정규직들의 자조 섞인 농담입니다. 하지만 얼마 전 사내 하청 비정규직도 정규직이 될 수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현재 고등법원에서 사실관계에 대한 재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종 확정 판결이 나올 때까지 결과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대법원 판결 이후에도 현대자동차에서는 사내 하청 비정규직 70여 명이 사실상 해고 통지를 받았습니다.
비정규직은 항상 365일 해고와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마찬가지죠. 군대 제대하고 여기 23살, 4살 때 들어왔는데 지금 올해 30입니다. 31입니다. 청춘을 다 바쳐서 젊음을 여기서 근무를 했는데 하루아침에 나가라 그러면 억장이 무너지죠.
KTX 승무원의 해고는 무효라는 1심 판결이 나왔지만 철도공사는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 판결까지는 아직도 긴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2년 반의 파업, 2년 동안의 소송, 해직 승무원들에게는 파업 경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낙인만 남았습니다.
하겠는데 2년 일하고 2년 넘게 파업하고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거 가지고는 어디에 들이밀 데가 없어요. 그리고 정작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때 당시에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멍했어요. 멍했고
그럼 이들에게 그 5년의 세월은 그저 낭비에 불과했을까요?
결국은 제가 맞았잖아요. 정말 힘들게 힘들게 왔지만 결국은 옳은 걸 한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든.
고공농성을 끝으로 법정 투쟁으로 전환된 뒤 해직 승무원들은 자신들의 삶을 다시 설계하고 있습니다. 복직은 아직 불확실한 미래의 일입니다. 신은주 씨는 꽃을 선택했습니다. 파업 동료들의 결혼 부케도 신은주 씨 담당입니다.
너무 힘든 곳에 있다 보니까 좀 아름답고 또 이제 평소 때 관심 있고 하고 싶던 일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 찾다 보니까 <laughs> 꽃 같이 파업했던 친구 중에 차미선이라고 있거든요. 내일 결혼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 부케예요.
겹경사입니다. 소송에서도 이기고 마침 결혼잔치도 열립니다. 멀리 강릉에서 하는 결혼식이지만 참 많은 동료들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인복이 있나 봐요. 이렇게 멀고 비도 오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많이 와줘서 정말 행복한 결혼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3년을 같이 생활했으니까 군 여자분 <laughs>
여자분데요?
아니, 같이 3년 생활했잖아요. 그래서
아, 군 생활을 하고 똑같은 거군요.
그쵸, 같이 먹고 자고 합숙을 했으니까.
그렇네요. 이들은 같은 꿈을 꾸는 동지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부당한 일에 분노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앞으로 갈 길은 서로 다르겠지만 그동안의 시간과 경험은 든든한 밑천이 될 겁니다. 신부는 기뻐서 울고 친구들은 즐거워서 웃습니다. 부디 모두들 행복하시길 빕니다.